반갑습니다. 여러분의 토박이말 길잡이 오늘의 토박이말입니다. 온 하늘이 구름으로 뒤덮여 마음까지 무거워지는 날, 오늘 우리가 만날 토박이말. 구름짬은 바로 그 구름 사이에 난 작은 틈을 가리키는 말입니다. 이 말의 진짜 아름다움은 구름이 아닌 짬, 곧 틈에 있습니다. 어두운 구름이 아니라 그 사이를 비집고 나오는 빛과 하늘을 보게 하는 희망의 단어이기 때문이죠. 먹구름 사이에 구름짬으로 실낱 같은 햇살이 보인다 는 보기월처럼요. 어두운 바다 위로 구름짬이 열려 햇살이 쏟아지거나 구름 사이로 달이 둥근 얼굴을 쏙 내미는 모습 모두 구름짬 덕분입니다. 그래서 구름짬은 우리 삶과도 꼭 닮았습니다. 힘든 나날 속에서도 가끔 찾아오는 작은 기쁨과 위로가 바로 우리 삶의 구름짬이 아닐까 싶습니다. 그 틈으로 희망의 새가 날아오는 것이죠. 잿빛 하늘을 만나는 날 고개를 숙이지 말고 가만히 하늘을 올려다보세요. 그곳엔 반드시 빛이 새어나올 작은 구름짬이 있을 겁니다. 그리고 그 빛을 찾았을 때 곁에 있는 이에게 "저기 구름짬 좀 봐, 참 예쁘다" 하고 말을 건네보는 건 어떨까요? 우리가 함께 나눌 때 그 작은 빛은 우리 모두의 마음을 환하게 비춰줄 것입니다. 이제까지 토박이말쌤 뿌리쌤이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누르기.